자, 편안한 뽑기를 하고 <clears throat> 크로니클 방송을 마치죠. 네, 어제 클타임을 참여했기 때문에 아마 뽑기가 잘 나올 거예요. 어디 한적한 곳으로 가가지고 뽑기가 잘 나올 곳으로 가서 가볍게 뽑기를 하고, 네, 오늘 크로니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그래, 암상인이 뽑기를 잘 주겠지. 암상인 옆에서 가볍게 뽑기를 해볼 겁니다. 네, 여러분들의 편한 저녁 시간이에요. 딱 잠들기 좋은 밤 10시네요. 조금 이른 시간이긴 한데 그래도 제 방송과 함께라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잘 수 있으니까. 신비는 40개인데 아마 요거까지 해서 한 70뽑 정도 할 것 같고, 전설 소환소가 많이 모였네요. 전설 한 12개, 그리고 비담 2개. 그래서 또 이렇게 또 많이 모였는데, 신비 뭐냐, 신의 탑 한번, 신의 탑이란다. 시험의 탑 한번, 돌고 나면은 소환의서가 많이 쌓이죠. 자, 미지는 빠르게 암카우걸 노리면서 하이 엘리멘탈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신의 탑이란다. 계속 시험의 탑 계속 올라가면은 많이 줘요, 뽑기권을. 나는 진짜 1000장을 넘게 뽑았는데 왜 암카우걸이 안 나오지? 1000장이 뭐야? 거의 한 5000장 가까이 뽑은 것 같은데 빛고르는 나왔네요. 우리 시청자분들이 F키를 누르면은 빠르게 넘길 수 있다. 그래서 F를 좀 써라. 이런 댓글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미지를 빨리빨리 녹이고 있어요. 자, 다 썼고요. 자, 이제 신비의 소환서랑 그리고 기타 뽑겠습니다. 뭘 뽑을까 고민했다가 이벤트니까 풍뎅이 기사를 뽑아야겠죠? 네, 풍뎅이를 뽑고 그 다음에 전설들 좀 뽑아볼게요. 미지에서는 뭐 안 나온 것 같긴 한데 <laughs> 네, F키 꿀팁 잘 이용해 주시고요. 제가 어제 뽑고 싶다던 빛과 암풍뎅이 기사를 뽑을 거예요. 확률이 0.0024네요. 0.0024면은 좀 도전해 볼만 하죠. 자, 빛풍뎅이 기사 뽑아보겠습니다. 0.0024. 풍그리폰, 풍그리폰도 많이 있으면 좋죠. 자, 0.0024. 올삼성. 나왔다. 비풍뎅이 기사 나왔다. 비풍뎅이 기사 나왔어요. 어제 클타임을 가서 기운을 좀 받고 왔나봐요. 컴투스의 기운을.
이건 위한 노래야.
널 위한 노래야. 아. 자, 물 머메이드 우리 다음 우리 패스권에서 나오죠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풍 웅묘무사 다음이 물 머메이드입니다. 아하, 비담이 안 나오고 물이 나왔네요. 얘는 왜 주는 거지? 실드, 체력 회복, 폭탄 해제. 폭탄을 강화시키려고 하나? 비코볼트 강화해 주려는 건가? 네, 잠깐 헛소리였고요. 그럴 리 없죠. 물 머메이드를 뽑았어요. 풍뎅이 확률업인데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베드라지님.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? 풍그리폰 많이 나왔네. 한 20분만 더 해볼까요? 나온 거 좋긴 한데 하필이면 물 머메이드네요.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자, 마지막 10뽑.
신비는 물 머메이드 한 장과 함께 장렬히 산화했네요. 그리폰 오늘 많이 나오네. 나머지는 라일들을 충전해야 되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짜투리들 좀 쓰고 전설 소환서로 넘어갈게요. 또 요런 애들 쓰다 보면 또 뭔가 나오니까. 어제 확실히 약간의 몸살이 있었나 봐요. 목이 지금 좀 심상치가 않네요. 어제 방송을 너무 무리했나? 어쨌든 방송은 방송이고 뽑기는 뽑기니까. 원래 짜투리에서 하나씩 주는데 안 주네 오늘은. 네, 불구름만 나오네요. 전설 10개인데, 10개면은 비담 하나 정도는 도전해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5성은 확률상 당연히 하나는 나와야 되고. 전설을 왜 이렇게 많이 모았지? 갑니다. 전설 소환서 짜투리까지 13개. 요거까지 있네요. 14개네요. 네, 빵집님. 14개면은 한 2개 정도는 나오겠지? 멜롱멜롱 하는 거 보니까 약간 심상치가 않아요. 왠지 오늘 안 나올 것 같아요. 기분이 안 좋아요. 제 때문에. 네, 안녕하세요. 어제 방송 재밌었죠? <clears throat> 이거 에피키온 사진은 좋은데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전설의 소환서가 가면 갈수록 5성이 잘 안 나와요. 오늘 같은 날 비담이 한번 딱 떠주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을 텐데. 인페르노 하나 정도는 나올 때가 됐는데. 아니, 쿨타임에서 지금 기운을 받고 와야 되는데 초반에 물 머메이드까지 좋았는데 여기서 하나 떠야지.
제가 유독 못 뽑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아니면 이게 그냥 평범한 건가? 왜 이렇게 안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지? 지금 한 8장을 쓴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. 제가 그렇게 못 뽑는 편은 아닌데 너무 갓게임이라 그런가? 아니, 확률상 지금쯤이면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자, 짜투리들 먼저 써볼게요. 여기도 전설이니까. 어허, 오늘 사제랑 그리폰들이 많이 나오네요. 5성 확률이 10%로 알고 있는데 왜 안 나오지? 10%로 알고 있는데 체감상 거의 1% 느낌인데요. 야, 너무 편안한 밤이다. 이 물리치네. 리치가 나왔네요. 얘가 로도스에서 쓰면 그렇게 좋다는. 네, 그렇지만 일단은 리치. 자, 그렇게 많았는데 어느새 4장밖에 안 남고 5성은 하나도 안 나왔어요? 왜 이런 거지? 컴투스 나에게 너무 큰 시련을 주는 거 아니야? 나왔다, 나왔다. 자, 비풍뎅이 기사.
어떤 게 진짜인지.
색깔이 까매서 암손오공인 줄 알았는데 물손오공이었네요. <laughs> 아이, 까맣게 생겨가지고 오, 암손오공인가 싶었는데 물손오공이었어요? 물손오공이네요. 에이, 비담 5성이 나와야 기분이 좋을 텐데 애매한 애들은 사실 나와도 주력 픽이 아니기 때문에 좀 애매해요. 사실 지금 시점에선 비담 아니면은 다 주력 픽은 아니긴 하죠. 그래도 많이 나왔으면 좋긴 하겠는데 물 머메이드랑 물 손오공 두 개 나왔습니다. 물만 나왔네요. 자, 마지막 뽑기. 그래도 참 하나는 주네.
하나밖에 안 주네. 에이. 뭔가 많이 뽑은 것 같은데 이 씁쓸한 기분은 뭐지? 자, 마지막 여러분들의 편안한 밤을 위해서 <laughs> 원하는 거는 암극지여왕을 원합니다. 암극지여왕. 자, 여러분들의 편한 밤을 위해, 아니 불편한 밤을 위해서, 저의 편한 밤을 위해서 암극지여왕을 뽑아볼게요. 이거는 뽑기가 최대 고통이에요. 너무 확률이 심해요. 야, 이렇게 또 기대하게 만들고 이게 삼성만 나오면은 암가루다가 웬 말이니. 너무 좀 게임이 비담 소환에 너무 치중이 돼 있어서 그렇죠. 그리고 비담 소환은 확률이 너무 낮고 기대는 하지만, 근데 이 정도로 뽑았으면 하나는 줘야 되는데 마지막 뽑기에서 하나 주는 거 아니야? 얘라도 하나? 얍. 네, 그런 거 없네요. 비꿀렘. 근데 너무 안 주는 것 같은데. 물 손오공이랑 물 머메이드를 뽑았는데 확률적으로 이거밖에 안 나와 싶은데요. <laughs> 확률이 다가 아니지만 오늘 뭔가 열심히 모아서 뽑았는데 뭔가 아쉽네요. 여러분들은 편안한 밤이 되셨겠지만 아쉽네요. 뭔가 아쉽네요. 그냥. <laughs> 시즌 패스는 사야죠. 암손오공이 나왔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일단은 오늘 뽑기는 여기서 마칠게요.